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찬양대 찬양처럼 이 땅에 우리의 삶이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을 믿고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서 맡겨진 소명을 또 잘 감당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는 능력이라는 단어가 왜곡되어서 잘못 사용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돈이 많으면 그것이 능력인 것 같고, 권력이 있으면 그 권력을 함부로 마음껏 휘두를 수 있는 것이 능력인 것처럼 여겨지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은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능력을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오히려 스스로 낮추어서 인간을 살리고 구원하시기 위해 그 능력을 사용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드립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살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고요. 둘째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도 능력 있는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라는 소망이 또 담겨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믿고 살아가심으로 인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참으로 능력 있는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불가능 속에서 가능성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창세기 17장 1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멘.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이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는 다 끝났다. 이제는 모든 것이 늦었다. 더 이상 방법이 없다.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다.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불가능은 끝이 아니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시작되는 자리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17장 말씀은 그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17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소개하시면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99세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많이 쇠약해지고 또 무엇을 시작하고 감당하기에는 너무 늦은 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아브라함은 오랜 세월 하나님과 동행해 왔습니다. 창세기 12장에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창세기 15장에서 하늘의 별을 보여주면서 너의 자손을 이렇게 창대하게 하겠다 말씀하실 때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세기 17장이 되어서 그의 나이는 이제 99세가 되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99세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젊고 가능성이 많을 때가 아니라 건강하고 자신이 넘칠 때가 아니라 모든 인간적 가능성이 사라진 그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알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이미 생리가 끊어진 상태였고 아브라함의 몸 또한 생명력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너희 자손을 창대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전능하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능력을 보충해 주신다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종종 내가 부족한 무언가, 내가 부족한 10%를 채워주시는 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90%는 내가 내 능력과 내 힘으로 감당하고 정말 안 되는 마지막 10%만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에 조금을 더 보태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한계를 채워주시는, 메꿔주시는 보조수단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이상의 것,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 이상의 것, 우리가 계획하지 못한 그 이상의 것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인생의 우리의 마지막 10%만을 맡겨드린다라는 뜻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전체 100%를 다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는 결단을 의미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빈칸을 채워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전체를 새롭게 창조하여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불가능한 상황, 막다른 상황에 처했을 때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시작됩니다. 모든 불가능한 것을 가능한 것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통해서 우리 앞에 있는 어렵고 힘들고 불가능한 모든 상황들이 가능한 일로 변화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전능하시다는 의미는 스스로를 높이는 능력이 아니라 스스로 낮추는 능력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나이 99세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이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이름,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이름 중에서 하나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이름들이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라는 이름은 준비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여호와 라파, 우리를 치료해 주신 하나님, 이런 뜻입니다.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깃발이 되시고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이런 뜻입니다. 여호와 샬롬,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 하나님. 여호와 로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라는 뜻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히브리어로는 엘샤다이 이렇게 말합니다. 엘샤다이. 엘이란 뜻은, 성경에 나오는 엘이란 뜻은 다 하나님을 뜻합니다. 샤다이란 뜻은 압도하다, 능력으로 다스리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셨을까요? 출애굽기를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출애굽기 19장 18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온기처럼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더라. 출애굽기 20장 18절 보겠습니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보고 두려워하며 떨며 멀리 서서. 아멘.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죄인된 사람이 만나면 죽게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우레와 지진과 번개로 지축을 흔들면서 나타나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창세기 17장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그런 모습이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만나 주시기 위해서 사람과 같은 수준으로 오셔서 스스로의 모습을 낮춰주셔서 부드러운 음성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소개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 능력을 낮추는 일에 사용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자신을 희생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베푸는 이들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사는 세상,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자랑하고 그 내가 가진 권력을 함부로 하는 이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민주적인 제도, 시민의 권리, 언론의 자유가 탄압을 당하고 표현의 자유, 이민자의 권리가 억압을 당하며 법을 집행한 기관에서 권한을 남용해서 무자비한 폭력으로 인명을 살상하고 있습니다. 이란 정부에서는 시위대를 향해서 폭력적으로 진압하는 과정에서 수만 명이 사망 또는 실종을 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자신을 희생하지 않고 자신의 권력을 자랑하는 이들, 돈을 자랑하고 능력을 자랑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이렇게 자신의 힘을 자랑하고 능력을 자랑하고 돈을 자랑하고 권력을 자랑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많아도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조금도 보탬이 되지를 않습니다. 좋은 학교 나와서 부자 가정에서 태어나서 자신의 권력을 자랑하고 돈을 자랑하는 사람, 권력을 자랑하는 사람이 오히려 많아질수록 세상은 더 절망적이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을 높이고 자랑한 사람들은 자신의 권력을 자랑하고 돈을 자랑하고 또 힘없고 돈 없는 사람을 함부로 대하고 세상을 자신들 마음대로 좌지우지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전능하신 능력을 낮추는 데 사용하셔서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데 그 능력을 사용하셔서 하늘 보좌에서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내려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스스로를 낮추셔서 인간을 구원하시고 사랑하는 일에 전능하신 그 능력을 사용하신 것처럼 이 땅에 참된 하나님의 평화와 정의를 세워가는 일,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나타나 보이는 일에 우리가 가진 능력을 사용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셋째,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능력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스스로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창세기 17장 1절 말씀, 창세기 17장 1절의 말씀을 표준 새번역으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창세기 17장 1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나이 99이 되었을 때에 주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에게 순종하며 흠없이 살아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이와 같은 사명을 주십니다. 나에게 순종하며 흠없이 살아라. 나에게 순종하며라는 이 성경을 영어 성경에서는 walk before me 이렇게 번역합니다. Walk before me. Walk before me라는 이 뜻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라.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라. 이런 뜻을 의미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이웃을 사랑으로 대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흠이 없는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능력이란 단어가 잘못 사용되고 있습니다. 돈이 많으면 그것이 자신의 어떤 신분이 되는 것처럼 여겨지고 돈 없는 이들에게 함부로 대하고 권력이 있으면 권력 없는 이들에게 자신이 가진 권력을 함부로 남용하며 자신이 가진 능력을 잘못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학자 칼바르트는 교회교의학 제7장에서 전능에 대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서 말하며 하나님의 권능이라는 것은 의로움을 실현하는 능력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칼바르트는 정의를 실현하지 못하거나 정의를 실현하지 않는 권력은 능력이 아니고 오히려 무능력이고 무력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정의의 보탬이 되지 않고 정의를 세우는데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능력은 무능력이다, 무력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날 세상은 강한 사람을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정직한 사람, 약자의 편에 서는 사람, 정의를 실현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힘 있는 사람이 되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낮아질 수 있는 사람, 약자를 외면하지 않는 사람, 정의와 평화를 위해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는 사람이 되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의미합니다. 영화 쉰들러 리스트에 보면은 주인공 오스카 쉰들러는 법랑 제품과 군수물자 공장을 운영하는 돈 많은 사업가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와 또 권력을 사용하면서 안락하고 편안한 생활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많은 유대인들이 강제 수용소에 붙잡혀가서 살해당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와 명예를 그들을 살리는 일에 사용할 것을 결심합니다. 자신의 모든 재산을 다 바쳐서 유대인들을 살려나갑니다.
유대인들을 자신의 공장에 위장 취업시키고 유대인들 1200명을 구해내는 일에 자신의 모든 재산을 사용합니다. 전쟁이 끝나고 쉰들러는 자신이 구해낸 유대인들이 자신을 초청하는 자리에 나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마지막 반지를 빼내면서 이 반지를 내가 팔았더라면 한 사람의 생명을 더 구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말을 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모든 재산을 희생하며 1200명이 넘는 생명을 구했지만 한 사람을 더 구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있어합니다. 이 영화는 실화를 배경으로 하고요. 원작은 토마스 키닐리의 소설 쉰들러의 방주라는 이 소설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쉰들러는 돈을 벌던 사업가였지만 자신의 직업과 재산을 생명을 살리는 도구로 바꾸었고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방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권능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권능이 아니라 밑에서부터 정의를 바로 세워가는 권능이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낮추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데 그 모든 능력을 사용하신 것처럼 오직 세상을 구원하고 사랑하는 일에 우리가 가진 재능과 능력을 사용하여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순종과 흠없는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대하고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를 바로 세우며 권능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 앞에 있는 어렵고 힘들고 불가능한 모든 상황들이